Family By Choice에서 감동과 설렘이 가득한 네 가지 순간. Family By Choice는 단순한 가족 드라마가 아닙니다. 이 드라마는 사랑과 아픔, 그리고 용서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을 담고 있으며 그 여정 속에서 등장인물들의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간질입니다. 16화 동안 우리는 Yoon Ju Won, 정채연, 김산하, 황인엽, 강해준, 배현성 이 함께 겪은 기복과 감동을 보며 가족이라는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겼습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은 혈연과 법적 관계를 넘어서는 진정한 사랑과 관심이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끝난 후 아쉬움과 함께 아름다운 인사와 함께 남겨진 그들의 이야기는 오랫동안 우리 마음에 남을 것입니다. 이번 글에서는 드라마의 마지막 에피소드에서 놓칠 수 없는 감동적이고 로맨틱한 순간들을 되새겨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억에 남는 순간은 바로 주원의 아버지인 윤정재, 최원영, 가 주원과 사나의 관계를 결국 인정하는 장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상했지만 두 사람의 관계를 처음 알게 된 후 주원의 아버지만이 반대합니다. 그는 산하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오로지 주원을 향한 절대적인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산하는 그를 자신의 아들처럼 키운 인물이었기에 그는 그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두 사람의 미래에 대해 걱정합니다. 인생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고 10년 전처럼 다시 이별의 아픔을 겪게 될까 두려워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주원과 산하의 진심 어린 사랑은 윤정재의 마음을 녹였고 그는 그들의 관계를 받아들입니다. 그가 말한 대로 주원이 항상 그의 첫 번째 우선사항일 것이라고 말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사랑은 여전히 깊고 진실했습니다. 주원은 비록 어머니 없이 자랐지만 아버지의 사랑과 보살핌 덕분에 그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임을 느꼈습니다. 또 하나의 설렘을 자아낸 순간은 바로 강해준이 박달, 송건희에 대한 자신의 감정을 깨닫는 장면입니다. 해준은 그동안 달을 단지 동생처럼 생각했지만 그녀가 그에게 마음을 고백하자 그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자신의 감정에 혼란스러워하며 그녀의 고백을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달이 자신을 잊으려 하고 심지어 소개팅까지 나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를 잃고 싶지 않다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결국 그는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며 달과의 관계가 진지해지기 시작합니다. 짧지만 달과의 데이트는 그에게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시간으로 다가왔습니다.
특히 Hae Jun의 고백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진심이 담겨 있어 그의 캐릭터가 점점 더 깊이 있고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Hae Jun은 아직 그녀에게 깊은 사랑을 느끼지는 않지만 그녀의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에 이끌려 점차 사랑에 빠져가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달은 자신이 그동안 좋아했던 사람을 결국 얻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머니에게 그동안 느꼈던 억압과 무시를 직면하며 그녀의 성장을 보여줍니다. 두 사람은 서로에게서 위로와 사랑을 찾으며 그들의 이야기는 더욱 감동적이고 행복하게 그려집니다. 가장 가슴 아픈 순간 중 하나는 바로 San Ha가 어머니의 과거를 용서하는 장면입니다. San Ha의 어머니는 아무런 사과나 반성 없이 그를 떠났고 San Ha는 그 아픔을 깊이 간직한 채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그는 결국 그 상처를 직면하고 어머니를 용서하기로 결심합니다. 그가 자신이 감정적으로 무너진 이유는 어머니와의 갈등 때문이었고 그로 인해 자신을 믿지 못했던 시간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그 모든 고통을 풀어내고 과거를 던져버리기로 결심합니다. 특히 San Ha의 아버지인 김대욱, 최무성은 그가 재혼하지 않고 무엇 하나 큰 일이 없이 일관되게 San Ha에게 사랑을 주며 기다려주었습니다. 그의 변함없는 사랑과 기다림은 결국 San Ha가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는 용기를 주었고 그를 진정한 의미에서 가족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드라마의 마지막을 장식한 순간은 바로 주원과 Hae Jun이 부모가 되어 두 사람의 결혼식이 펼쳐지는 장면입니다. 이 두 사람은 그들의 사랑을 마침내 이루게 되었고 그들의 결혼식은 마치 동화 속 장면처럼 아름답고 감동적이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은 약 20년 만에 이루어진 결실로 그들의 사랑은 모든 고난을 이겨내고 마침내 현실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의 행복은 화면을 넘어 시청자에게도 전해졌고 그 행복이 가득한 순간에 모든 이들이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주원과 Hae Jun의 가족이 완성된 그 순간, San Ha와 달, 그리고 두 사람의 부모까지 모두 함께 손을 맞잡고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록 이 드라마가 C드라마의 리메이크작이지만 그만큼 우리 마음에 깊이 새겨졌고 모든 인물들이 각자의 사랑과 성장을 통해 그들만의 특별한 이야기를 남겼습니다. Family By Choice는 단순히 가족이라는 관계를 넘어 사랑과 용서, 그리고 이해와 성장이 무엇인지를 보여준 드라마입니다. 드라마의 마지막 순간들은 단순히 결말을 맞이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쌓아온 감정과 이야기를 깊이 새기며 시청자에게 진한 여운을 남깁니다. 끝내 모든 이들이 행복을 찾고 진정한 가족이 되어가는 그 과정은 마치 우리가 겪어야 할 모든 사랑의 여정을 그대로 반영한 것처럼 우리 각자의 마음을 따뜻하게 채워줍니다.